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3분 언박싱은 운 좋게 추첨 당첨이 되고 오늘부터 발매가 되었는데 바로 수령해 가지고 온 에어 조던 3 서울 우먼스 제품입니다. 2018년도에 88 올림픽 30주년 기념으로 맨 사이즈가 출시되었었는데 그 당시에 굉장히 가지고 싶었지만 구매를 하지 못했고 안타까웠었는데 이번에 갑작스럽게 발매 소식이 들리고 또 드로우 신청을 받길래 그 조던 toddler 모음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raffle에 참가를 했었거든요. 어떻게 운 좋게 당첨이 되어서 오늘 수령을 해갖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우먼스 제품만 출시가 되었고요. 맨 사이즈와는 달리 조던 에너지 박스에 들어가 있고요. 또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양쪽을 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앞모습 보시면 점프맨 마크랑 태극기 자수가 들어가 있고요. 맨 사이즈랑은 디테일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혀 부분에 서울 써 있고 또 이쪽에는 화합과 전진 88 올림픽 슬로건이 적혀 있고요. 또 펜던트 달려 있고 뒤쪽도 OG 디테일인 나이키 swoosh가 되어 있고요. Outsole은 all white로 나이키 로고가 되어 있는데 재밌는 점은 인솔은 점프맨이 되어 있습니다. OG 디테일이면 원래 인솔도 나이키 에어라고 적혀 있어야 되는데 인솔은 점프맨이네요. 색상은 흰색에 검정 그리고 빨강, 파랑 태극기를 베이스로 해서 잘 조합이 된 멋진 컬러이고요. 이렇게 국뽕 시리즈들을 간간히 모아놓고 있었는데 사실 국뽕의 끝판왕이 이 에어조던 3였는데 우먼스 제품이라도 이렇게 손에 넣게 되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2018년도 맨 사이즈 발매 때부터 워낙 많은 화제성을 가지고 있었고 많은 분들이 사진이나 영상 이런 거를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길게 설명은 드리지 않고 이렇게 외형 보여드리는 언박싱 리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